아침부터 비가 와서 우산을 쓰고 학교에 갔다. 학교 가는 길에 친구 구민이를 만났다. 안녕! 서로 인사를 했다. 그런데 구민이는 멋진 로봇이 그려진 우산을 들고 있었다. 나도 멋진 그림이 있는 우산을 갖고 싶었다. 우린 같이 학교에 걸어갔다. 저만치에 자동차가 오고 있었다. 나는 투명 우산이라서 앞이 잘 보였다. 하지만 국민이는 우산에 가려 자동차가 잘 보이지 않는데 길을 건너려 했다. 구민아, 위험해! 라고 크게 소리치며 끌어당겼다. 휴, 다행히 아무런 사고도 일어나지 않았다. 고마워. 구민이는 투명 우산을 꼭 사야겠다고 말했다. 우린 웃으며 안전하게 학교에 갔다. 엄마, 아빠, 투명 우산을 씌워주세요. 빗길 투명 우산이 어린이들의 밝은 눈이 되어줍니다.